받고 이 안까지 안까만 해야 되겠다, 선생님.
남자 한복 조끼 제도를 해서 위에 작은 포켓하고 밑에 상자 주머니를 만드는데, 우리 김희쌤이 요것이 누가 줬죠?
안 된다, 이거.
선자쌤 주신 거 여기다가 만들어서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심 붙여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네. 심 붙여서
그래가지고 하나 여기 여기 아래 주머니 요거 요거 두 개, 세 개 해서 이렇게 붙일 거예요.
윗주머니, 아랫주머니 두 개.
천천히 해가 쌤 사진 다 찍어 놓으셔야 돼요, 동영상을. 그리고 조끼 요거는 요거는 조끼 외에는 하는 데가 없어요.
네.
일반 우리 그거 하는 것도 달라요. 그래서 이렇게 만드시고, 안감은 원래는 이거 나그랑인데 모자라서 그죠? 요거 골선인데 이렇게 박았고, 안감은 안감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넣을 거예요.
네네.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주머니는 밑에, 밑에 요, 요거를 이렇게 준비해 가지고 안감을 준비했고, 그죠?
주머니 안감.
이렇게 해서 음, 조끼.